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웃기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올해 자위대가 올림픽을 앞두고 발표한 홍보 영상에 러시아가 일본에 경고를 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어떠한 일이 있던 걸까요? 자위대 홍보 동영상을 보면 본인들이 분쟁을 유발하고 있는 독도 등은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는 요소 중 하나로 거론하면서 일본이 실효 지배 중임과 동시에 중국과 분쟁 중인 센카쿠 열도는 전혀 언급하지 않는 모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일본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막 나가는 거라면 순위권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러시아의 쿠릴 열도를 빌미로 열심히 싸움을 걸고 있습니다. 일본이 발행한 올림픽 지도에는 당연히 독도는 일본 땅이고 러시아 영토인 쿠릴 열도도 본인들의 땅이라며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러시아의 심기를 건드리고 있죠. 쿠릴 열도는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 패전 이후 소련에게 넘어간 땅입니다. 일본의 근거 없는 계속된 반환 요구에 러시아는 합법적으로 러시아에 귀속된 땅을 도대체 무슨 근거로 반환을 하라는지 건들면 죽는다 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에 초등학교 교과서에 독도를 포함 쿠릴 열도 4개 섬까지 일본의 영토로 표기하면서 한국과 러시아의 빈축을 샀습니다. 이후 러시아는 일본의 보란듯이 쿠릴 열도는 자신들의 땅이라며 쿠릴 4개 열도 중 이투루프와 쿠나시르섬 등에서 대규모 군사훈련을 시작해 일본이 발칵 뒤집히게 만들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러시아에 항의를 하고 나섰지만 러시아는 불공국답게 일본의 항해 따위에 콧방귀도 끼지 않고 군사훈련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표면상 자국을 보호하기 위한 군사훈련이라고 밝혔지만 실제 훈련의 내용을 보면 일본과의 전쟁 시의 상황을 시뮬레이션으로 한 훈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투루프 섬과 쿠나시르 섬, 그리고 사할린 등에서 5일간의 일정으로 진행했습니다. 훈련에는 무려 1만 명 이상의 대규모 군인과 군용 차량 최대 500대, 항공기 약 30대, 함선 약 10척이 참가하여 상륙작전 등을 수행하며 세계 상위 군사력 국가의 위용을 보여줬습니다. 러시아는 올해 2월에도 쿠릴 열도에서 1000명 이상의 군인이 참가하는 훈련을 실시하며 쿠릴 4개 열도 주변에 대한 영유권을 강화했습니다. 이에 일본은 자국에 있는 러시아 대사를 불러 항의를 했지만 러시아는 개짖는 소리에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은 신경도 쓰지 않는 러시아의 쿠릴 열도의 군비 강화는 일본의 입장과 상반되어 받아들일 수 없고 러시아군의 군사 동향을 계속 주시할 것이라는 앵무새 같은 말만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칭 세계 최고의 민도를 가진 나라의 국민들답게 국민들 역시 일본 정부를 거들고 있습니다. 일부 일본인들은 쿠릴 영토는 일본의 영토다. 러시아가 자기들 영토에서 연습하는 것은 상관없지만 일본의 영토인 쿠릴 영토에서 연습을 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고 러시아의 행동은 우리의 주권을 침해하는 행위이다. 강력한 대응을 하지 않으면 독도도 쿠릴 영토도 회수할 수 없어진다 등 무식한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영토를 되찾자는 일본 국민들의 발언은 2019년에 있었던 일본 의원의 망언으로 탈탈 털렸던 기억을 벌써 잊어버린 걸까요? 지난 2019년 일본의 야당 의원으로 보수 성향을 가지고 있던 일본 유신회의 마루야마 의원은 전쟁을 해서라도 쿠릴열도 4개 섬을 되찾아야 한다는 발언으로 세계적으로 파장을 일으켰었죠. 역시 전범국답게 전쟁이란 말을 참 쉽게도 처해대고 있습니다. 해당 국가인 러시아는 물론 세계 각국은 일본은 과거 전쟁의 피해로 자신들의 영토를 잃었으며 이를 되찾기 위해 전쟁을 해서라도 우리의 영토를 되찾아와야 한다 는 발언에 경악했습니다. 아직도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전쟁을 정당화하는 발언인데요. 이에 대해 콘스탄틴 코사체프 러시아 상원 국제문제위원장은 모스크바에서 열린 러일 지사회의에서 전쟁을 언급한 마루야마 의원의 발언을 지적하며 양국 관계의 흐름 속에서 일본과 러시아는 함께 나아갈 수 없다라며 일본에 강력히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마루야마 의원에 대한 세계적인 비판이 거세지자 그는 논란 이후 전날 과음을 해서 빚어진 일이라고 해명을 했으나 의원으로서 입에 담을 수 없는 전쟁 명분론을 음주로 인한 실수라고 치부해버리기엔 사건이 너무 컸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푸틴 대통령까지 직접 나서 실효 지배 중인 쿠릴열도 4개 섬을 일본 측에 반환할 계획이 없다고 확실히 선을 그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회견에서 우리는 자국 영토를 다른 나라에 넘겨주는 행위를 금지한다는 러시아 기본법 조항에 위반되는 어떠한 것도 하지 않겠다 고 밝혀 일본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하면 한 대 쳐맞기 전에 개소리 그만 떨어라는 말 정도 되겠습니다. 일본은 쿠릴열도 반환을 위해 1956년 이후 지속적으로 러시아에 아양을 떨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러시아는 일본의 주장은 들은 척도 안 하며 개무시했고 불곰국 푸틴의 강력한 의지에 굴복하여 일본은 4개 섬 반환을 포기하고 2개 섬 반환으로 요구 조건을 낮추면서까지 러시아의 적극적인 구애 공세를 펼쳤습니다. 이러한 아베 전 총리는 양국 평화조약을 자신의 외교 업적으로 남기려 했고 푸틴 대통령은 이러한 일본의 어리광에 결국 일본으로부터 경제협력을 기대한다며 협상에 응했습니다. 일본은 러시아의 2016년 경제협력이라는 이유로 3조가 넘는 돈을 퍼주며 평화조약 체결을 위해 애썼지만 러시아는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쿠릴열도 4개 섬 한 곳에서 러시아 기업이 한국 건설사와 함께 지역개발 우선이라는 명목 하에 항만 공사를 진행했고 일본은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아니 정확히 말해 푸틴이 실효 지배 중인 영토에서 이래라 저래라 라는 말은 감히 할 수가 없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양국 간 평화조약은 아직 체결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일본이 굉장히 공을 들여온 쿠릴 영토 반환이 사실상 결렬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쿠릴열도 반환을 위해 러시아에 쏟아부은 3조 원의 돈은 러시아가 공짜로 얻은 셈이 되었습니다. 일본이 워낙 이런 뻘짓을 잘하니 국민들이 낸 소중한 세금 3조 원을 공중에 날려버린 셈입니다. 이렇듯 일본은 러시아의 호되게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올림픽을 앞두고 아직도 영유권에 대한 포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지도를 발행하면서 영유권 분쟁 지역을 자신의 영토라고 표시하며 세계에 마구 뿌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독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마음대로 되지 않자 정신이 나간 건지 아니면 정신이 나가서 이러는 건지 헛갈릴 정도네요. 이러한 독도 표기 문제에 우리나라도 IOC에 적극적으로 항의했지만 IOC는 도쿄 조직위에 물어보라며 눈 감고 귀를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이유는 이번 올림픽 지도의 사용이 이대로 허용이 된다면 올림픽 이후 일본과 각국에서 교육자료로 사용될 수 있고 나아가 독도에 대한 분쟁 증빙 자료로 사용할 것이 분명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한국의 합동참모본부에 해당하는 일본 통합막료간부에서 발행한 홍보 동영상에도 영유권 분쟁을 정당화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는 일본의 안전 및 지역의 평화와 안정이라는 타이틀로 지도 위에 위험요소 7개를 표시했는데 그중 하나가 독도와 쿠릴열도입니다. 예전에도 그래왔지만 지금까지 미국에 열린 인도태평양 구상 최대 파트너는 일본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분쟁을 일으키며 졸렬한 행동들을 보이는 일본은 결국 주변 국가들의 신뢰를 잃을 것이며 어쩔 수 없이 주변국들은 분쟁 지역에서 군사훈련 등을 감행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타국이 자신들의 땅에 대한 영유권 주장은 무시하면서 본인들은 지속적으로 분쟁을 만들려 지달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결국 국가 위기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이 무릎 꿇고 마양을 떨어야만 협상에 응해줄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진 러시아가 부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realTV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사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